Creality 쓰리디 Ender 쓰리 브이쓰리 CoreXZ 쓰리디 프린터 육백 밀리미터 S 속도, 직접 압출기, 자동 레벨링, 듀얼 안정적인 올 메탈 빌드 셀프 체크, 사십삼만 사천오백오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쓰리디 Ender 쓰리 브이쓰리 CoreXZ 쓰리디 프린터 육백 밀리미터 S 속도, 직접 압출기, 자동 레벨링, 듀얼 안정적인 올 메탈 빌드 셀프 체크, 사십삼만 사천오백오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쓰리디 Ender 쓰리 브이쓰리 CoreXZ 쓰리디 프린터 육백 밀리미터 S 속도, 직접 압출기, 자동 레벨링, 듀얼 안정적인 올 메탈 빌드 셀프 체크, 사십삼만 사천오백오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쓰리디 Ender 쓰리 브이쓰리 CoreXZ 쓰리디 프린터 육백 밀리미터 S 속도, 직접 압출기, 자동 레벨링, 듀얼 안정적인 올 메탈 빌드 셀프 체크, 사십삼만 사천오백